오늘 같은 날이 아니면 말하기 힘든 며느리 자랑 좀 하겠습니다. 신부 끌렐리아는 장 베르나르 테일과 나탈리 테일 사이에서 3남매의 장녀로 태어나 자랐습니다. 프랑스 철도 기술자인 아버지 장 베르나가 2003년 한국의 고속철 연구자로 방문했을 때 3남매를 한복을 선물을 했습니다. 그걸 입고 자라면서 한국에 대한 꿈을 키워왔다고 합니다. 지금으로부터 7년 전 우리 아들과 편지를 서로 주고받다가 파리에서 만나서 오늘에 이르렀습니다. 우리 끌레르는 노래도 잘하고 기타도 잘 치고 집수리도 잘합니다. 자동차 수리도 잘합니다. 제가 직접 봤습니다. 특히 한국 노래를 수십 곡을 그냥 외우고 다닙니다. 무엇보다 우리 아들 재환을 무척 사랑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예쁘게 키워 우리 바깥의 며느리로 못난 아들 사위로 삼아주신 사돈 네 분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며느리에게 한마디 하겠습니다. 며느리 끌렐리아, <laughs> 내 아들 재환을 그동안 잘 케어해줘서 고맙고 오늘 한복 입고 이렇게 내 앞에 서 있으니까 정말 아름답다. 사랑한다 며느라. 한국 속담에 며느리 사랑은 시아버지라는 말이 있단다. 언제든 재환 때문에 속상한 일 있거든 내게 말해라. 말이 힘들거들랑 카톡으로 해라. 내가 번역기 돌려서 읽고 답해줄게. 부탁 하나가 더 있다. 내가 너희들이 자식을 3명 정도 낳아주길 바란다. 딸, 딸 아들도 좋고 아들, 딸, 딸도 좋고 딸, 아들, 딸도 좋고 딸, 딸, 딸도 좋다. 아무튼 셋만 낳아라. 제가 셋을 키웠거든요. 저희가 딸, 딸 아들을 키웠는데 이쪽 사돈네 집안도 딸, 딸 아들입니다. 똑같이. 그래서 셋을 키우는 게 날 때도 좋고 키워보니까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거침없이 주문을 했고요. 클렐리아하고 살짝 얘기해보니까 본인이 그러겠다고 했습니다.
아들에게도 한마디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재환아, 재환아, 네가 드디어 장가를 드는구나. 우리 집 가훈 매달려가지 말자를 올곧게 수행하면서 잘 자라주어서 고맙다. 네가 갑자기 파리에서 살아남기를 한다면서 땅하고 편의점에서 알바를 해서 모은 돈으로 비행기 타고 파리로 날아갔을 때 네가 얼마나 버티는가 싶었다. 근데 넌 계획이 다 있었구나. 끌렐레와 같은 천사를 만나서 7년씩이나 사귀고 오늘 이렇게 혼례식을 올리다니 넌 참 장하다. 이 자리를 빌려 딸, 아들 3남매를 잘 키워준 나의 마눌님 이소영 여사님께 수고하셨다고 인사드립니다. 이소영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박재환, 박끌렐리아 둘이 알콩달콩 잘 살아라. 너희들 잘 살아 나는 모습을 보면서 많이 부럽고 부럽다. 아빠도 조금 늦었지만 이제부터라도 마눌님 말씀 잘 듣고 알콩달콩 살도록 하겠다. 아들아, 며느라. 그런데 요즘 세상이 하수상하다. 전 지구적인 기후 변화도 그렇고 여기저기 전쟁 소식에 불안한 세상이 되었구나. 너희들도 멀리 내다보면서 세상에 도움이 필요한 일들을 찾아서 해주기 바란다. 우리 세대가 못다 이룬 꿈, 남북의 평화 통일에 대해서도 관심 가져주기 바란다. <laughs> 제 말씀을 끝까지 이렇게 경청해 주셔서 고맙고 이렇게 먼 길 와주셔서 축하해 주신 데 대해서 다시 한번 고개 숙여 감사드립니다. 남은 시간 즐겁게 음식 드시면서 담소 나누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네.